도둑질과 벌금. 갑이라는 유태인이 남의 돈 100만 원을 훔쳤다고 가정해보자. 갑은 랍비의 재판을 통해 유죄를 선고받고 벌금을 가산하여 110만 원을 갚도록 판결을 받았다. 갑이 이 판결에 승복하여 110만 원을 모두 갚았다면 유태인 사회에서는 갑을 다시금 전혀 전과가 없는 결백한 사람으로 대우해준다. 그런데도 돈을 잃었던 쪽에서 그 돈을 모두 돌려받은 뒤에 갑을 계속해서 도둑이라고 손가락질을 한다면 비방한 쪽이 나쁜 사람이 된다. 대개 이런 경우 벌금은 약 20%를 웃돌게 되는데, 이때 엄격한 규칙이 적용된다. 예를 들면 무엇을 훔쳤는가, 그것을 사용하여 돈을 벌었는가, 훔친 시간이 밤인가 낮인가 아침인가 등으로 여러 가지 조건과 정황에 따라 벌금이 각각 달라지는 것이다. 탈무드에서는 말을 훔쳤을 때 가장 많은 벌금을 물리게 되어 있다. 훔친 말을 사용하여 돈벌이를 할 수도 있으며, 반대로 말을 잃은 사람은 그만큼 어려움을 겪게 되기 때문이다. 말의 효용 가치를 오늘날의 관점에서 따져본다면 화물차가 되겠는데, 이 경우에는 400% 이상의 벌금을 물리게 된다. 그리고 대개는 말보다는 당나귀를 훔친 경우가 벌금이 더 적다. 말은 순종을 잘하는 동물이어서 그만큼 훔치는 것이 용이해서이다. 도둑질에 대한 벌금을 정할 때는 도둑질을 한 당사자의 처지도 참작된다. 굶주림에 견디다 못해 저지른 일이라면 20% 정도로 비교적 적은 벌금이 부과된다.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돈과 벌금을 갚지 않으면 그에 해당하는 노동을 통해 탕감하도록 되어 있었다. 최악의 경우에는 감옥에 가두기도 했는데, 그러나 감옥에 감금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이 유태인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이다.